자,
그 우동님 나오시지, 저 빼고.
백 어택. 사실.
그림님 샌드.
어, 근데 이거 백 어택 다른 파티는 안 들어가나?
네, 안 들어가요. 시너지.
아, 안 들어가네. 아이, 쓰레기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그러면 공대가 의미 없지 않나?
그냥 뭐,
엄마.
아니지. 아니, 아니야. 근데 다 들어가면은 서폿이 필요 없어지긴 하겠다.
아, 와, 두 개나가
한 명밖에.
서폿이 한 자리밖에 필요가 없잖아요.
어, 맞네.
개꿀인데? 그렇게 바뀌어야 돼. 아!
시원, 시원하던데? 얼큰하다 해야 되나? 시원하다 그래야 되나?
아니, 이 사람이. <laughs>
<laughs>
나, 진한타
마이크랑 건데?
이거 숨만, 이거 숨만, 숨만 숨만 개꿀잼.
대결을 <laughs> 신청하다니.
어?
숨만
미스틱을 해야 돼, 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어, 복수다. 어, 컵.
우리 이분들 열심히 그거 하고 있는 느낌인데? 업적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마린님 몇 번이야?
<laughs> 견제하는 거야, 여기?
벌써 저기, 저쪽이다. 끝났어요?
조심해야 해.
에이, 아깝다.
아니, 여기 안 먹어도 되잖아.
아깝다.
먹는 재미라도 있잖아.
어, 어, 아,
써놨어, 안 써. 써놨어.
일광물.
속 안, 속 안 좋아. 아,
여기, 여기. 에,
뭐라 진짜. 어?
아니야.
아,
아! 아!
헐,
어, 밖에, 밖에.
여러분, 총!
아!
<laughs>
우리 다 파란색 같구나. 뭔데, 뭔데?
뭐야. 어,
어, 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laughs>
<laughs> 보고 내가 말하고 있네.
아,
<laughs>
아직 무적인데.
뭐야, 문제구나.
왼쪽 잡았어요?
누나 숨 쉬어라.
오메, 뭔데?
오른쪽도 클리어요.
무력.
무력이요.
무력.
<laughs> 나 이거 왜 콜하고 있냐고.
<laughs> 좋은데?
<laughs>
편하잖아. 다음에 좀 와주시면 안 돼요?
저분이 묻어내릴 겁니다, 이제.
<laughs>
에? <laughs> 여덟 명은 딜만 하고 <laughs> 콜 하나 다 따로 있고.
뭔데, 뭔데?
어, 오케이, 좋다.
괜찮은데?
딜타임.
아, 이게 왜 맞아? 아, 씨. 아, 손 없다. 큰일 났다.
오, 버프 몰리는 거 봐. 데미지 잘 뜨네.
뭔데, 뭔데, 뭔데.
어레기, 어레기.
어,
네.
다 조심.
오, 밖에 맞아요.
머스켓, 머스켓.
뺨!
서로 쏘고 있네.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뭔데, 뭔데. 에, 파란 거.
다, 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laughs> 뭔데 뭔데는 뭐.
그, 비번님 콜 잘 들으세요.
옆구리, 옆구리.
<laughs>
예.
저는 시야가 보스한테밖에 안 가있기 때문에.
딜타임.
끝났네.
아.
잠깐 먹어라.
아, 저런 파티에 내 거 부캐 하나 싹 넣었어야 돼.
쌉.
아, 자연스럽게 저거 먹고 있어.
엄청나게 쉬워지지. 우리, 우리 시계 방향으로 돌까요? 저번처럼?
어, 좋다. 나 셋이, 나 셋이.
네, 좋아요.
그 시계 방, 시계 방향 그 잘못하는 사람들 바보인 거 또 인증하지 말고 그 한 명 있었거든.
약간 인벤 떴더라.
아, 누구더라.
시계 방향 불러가지고
아, 아,
아, 시계 방향 모르는 사람 이면 떴어?
반시 방향 트롤이라고.
아.
오케이. 박제당했네.
다친 데는 없어? 아, 정말 다행이야. 수호자들은 우리의 침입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시계 방향.
빨리 아르카디아를 찾아야 해.
예? 어, 뭐, 뭐, 뭘 시계 방향으로 가요?
이따가 그 돌 때
팔개진.
아, 아, 그, 그 돌아야 돼요, 둥글게?
팔개진. 네, 돌아야 돼.
어머,
목소리가 들려. 분노에 찬 목소리가.
이제 니나브, 니나브한테 정 그만 줘야지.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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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어, 왜 저기 또 뭐 있나?
저기 또 뭐 있나?
아, 이미 또,
<laughs> 아, 이거 안 좋은 효과야.
이미 넘어갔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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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 마랭님이 여기 업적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가리비?
이런 거 엄청 많이, 아, 예, 많이, 많이 알아가지고 다 하니까 꼭 마랭님 쫓아다녀. <laughs> 업적 채우려고.
가자.
멜라노스가 수호자에게로 향했어. 따라가면 수호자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알겠어.
명치 아줌마.
회폭 들까요?
어, 맞아요. 명치 아줌마.
회폭?
여기는 성강수류탄 챙기는 게 편해요. 보거 나오는 거 재우고, <clears throat> 보거 나오는 거
성강이요?
아.
성강 던지고 그냥 몰아서 패면 되거든요.
오케이, 성강 기속 꺼냅니다. 아니야, 섬광은 우리 하드 때 쓰자.
아니야, 근데 필요 없어. 크루얼이랑 딜 좀 박으면 없어져.
그래, 하드 때 쓰자.
죽어.
아, 진짜요?
예.
말이니까.
어,
여기 데몬이 네 명 넘쳐가지고 그냥
누가 뭐 먹고 있는데?
누가 냠냠하는데?
그니까.
맛있는 거 먹는데? 이거 배팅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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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숑이다, 쪼숑.
뭘 맛있는 거래?
어.
이거,
가장.
딱 알 수 있지. 아, 나 음식 안 먹었네.
오.
아, 피자, 피자!
어, 벽 들어왔다. 자, 함께 가야지.
먹어, 먹어.
보고 나왔어요.
어고. 위에 있어요.
와, 진짜 순식간에 녹네. 이게 참 애매해. 팅누나 같은 레벨이 하드는 못 가는데
어.
아, 맞아.
노멀에서는 overspec이라서.
에베.
아, 아파. 숨 한 번 쉬.
호로로.
숨 쉬는 소리 낸 거야 혹시? <laughs> 숨 되게 맛있게 쉰다.
오지네.
여러분 음파하셔야죠, 음파.
보자.
숨, 숨. 아, 제발, 제발!
맴미.
왜 따라다녀? 왜 따라다녀?
<laughs> 아니야, 어그로
<laughs>
아, 누가 모닥불 깔아줬다.
나였을 거야.
보고, 보고.
우리 팀이 아니네?
먹어, 먹어? 아, 나 왜 얘랑 만나기 까고 있냐?
보고 죽여버려.
어딘데?
엘시드가 열심히 때리네. <laughs>
엘시드 본체야.
어.
아, 누나 본체 아니고?
어.
<laughs> 보고 떨어져요.
어이? 아,
<laughs>
<laughs>
최대한 맞춰볼라 했는데 <laughs> 가져버렸네.
막 깨겠네.
아,
한 번 쉬어줘.
자, 밤에 시다.
타임.
고래.
고래요.
에?
고래 한 번 더 떨어져요.
아, 죽었어.
어, 쌤, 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어, 숨, 숨.
누나 숨 채워라. 누나 숨 채워라.
어, 맞다, 맞다. 무슨.
어, 잡혔어.
어, 멱살 잡혔다.
명, 명치, 명치.
내 헤비칭.
오케이.
어, 원래 이런 거 업적 있지 않나? 처음 잡히면?
썼어요.
어, 맞아, 맞아.
업적이 안 뜨는데요?
그 마, 다섯 번 잡혀야 되나?
근데 우리 매주, 매주 뾰팅님한테 숨 쉬라고 얘기 안 한 적이 없는 것 같아.
아,
<laughs>
<laughs> 자꾸 <laughs>
오늘 교수님 좀 매서운데?
아, 나 좀 멀티가 안 돼.
숨 쉬는 법을.
너무 너무 뭐라 하지 마. 원래 숨 쉬는 거 의식, 의식하면 힘들다고.
멀티가 안 돼. 오케이.
아니, 숨 쉬는 거 생각하면은.
갑자기 의식돼가지고 불편해.
잘 맞고 가.
이거 전멸기인데? 나가지?
응, 안 죽어.
그냥 참았네.
네.
어, 맞딜, 맞딜.
<laughs>
죽어, 이 새끼야. 어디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뭐야?
끝났어, 깼어, 깼어.
쫀쫀.
자기 자리.
아, 토할, 토할 것 같아.
기다려봐.
나 셋이.
자리, 자리 서세요.
가자마자 질 거지, 바로.
그래야지.
저는 여기 위로 가면 되겠다. 열한 시 좀.
어, 잠깐만.
그, 혹시 자리 차지하고 있으면 누, 눈치 있게 알아서 움직이세요.
열두 시네.
약간, 이거 좀, 또가 이상한데?
오케이. 이렇게 가죠.
시계 방향, 시계 방향.
<laughs>
어, 시계 방향. 만약에 자기 자리 없으면 만약에 누가 있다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돌아요.
한 바퀴 돌아드렸어요.
오케이.
아, 네.
<laughs>
혹시 모를.
한 바퀴 돌았네. <laughs>
봤어, 봤어.
오늘 극딜, 극딜 타임이.
에휴,
에휴.
에이.
이거 개그 욕심 내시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아닙니다.
들으셨죠? <laughs>
안쪽으로, 안쪽으로 구슬.
어, 침수, 침수. 침수띠.
파란 곳을 드시고요.
좀 주세요. 아베! 지렸는데? 침수 몇 개고?
위에 두 개 더 먹어라.
침수 오지기 당했고?
아,
네.
얘가 뒤였지?
어.
그래, 누나 본체가 때리고 있었네.
그치. 장난 아니지.
소환, 소환해주는,
고탕 안 써도 돼. 어, 팔개진 준비하고 있대.
<coughs> 소환해주는 따까리는 옆에서 구슬 먹고 있고.
그러네.
<laughs>
응?
누나 그거 문양 뜨는 곳에서 도는 게 더 편해.
네, 도세요, 도세요. 시계 방향.
어, 네, 네.
시계 방향. 우동님, 술 먹었으니까 한번 봐줌. <laughs>
아, 저, 저, 저 열심히 돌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개 다 흡수했어. 나이스. 아, 형.
일단.
뺨!
오, 딜 잘 들어가. 좀만 더 때리면 팔개진이잖아, 또.
여러분은 모르실 거야. 피가 차고 있다는 거를.
뭐야, 실수로 절구 돌렸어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용맹 들어오긴 했는데.
모닥불?
<laughs>
아,
아까도 있던데, 모닥불.
야무지잖아?
안쪽 구슬, 안쪽 구슬, 안쪽으로 터져요.
아야. 아, 아. 야, 얘가 때려, 때려줘.
아, 개도 프리딜 중.
저거야, 말해.
누나 파란 구슬 하나 먹어.
하나만 먹어야 되나?
어, 안 먹어도 돼, 이제.
<laughs>
<laughs>
배고파?
아니야, 많이 먹었어.
좀 먹는 거 욕심이 역시 식탐이 많아.
이거? 이거 아픈데.
숨 쉬어야 할 텐데, 이제.
숨, 숨, 숨.
아, 만화가 없네.
하리린 가서 때려.
아,
아, 니도 왜 내한테 오는데 말이지.
좀 쉬고. 한다, 한다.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전멸기요.
좀 막, 맞아라, 이거. 죽이가.
어, 어디지?
여기요.
아, 아 여기다. 네, 씨.
지금 팔개진 하는 거 있잖아요. 하드 가면은 지금 표팅 누나 있는 위치에 전기 장판 같은 거 막 깔리거든요.
네.
그래서 저 바닥에 문양 보이죠?
아.
저 문양에서 돌아야 돼요.
아.
어.
이거 뒤가 어디더라, 이거?
어, 이거,
빨간색이
여기, 오른쪽, 오른쪽.
이거 막,
얼굴이 야, 얇은 데가 뒤에요.
빨간 게 없는 게.
자식!
나 구슬 먹어.
글쎄?
어디 갔어?
하나만 먹어, 하나.
구석까지 가 있어.
아, 나 요리, 요리 먹어야 돼.
어,
아니야.
아,
야, 이렇게 꼬장 부리냐?
죽, 죽, 싫은가 봐요.
<coughs> 끝났네.
앙, 기모리.
어, 오늘 난리치네, 그냥.
토르, 때려 보여줘.
마지막 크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같이 깬, 같이 깬 거 같구만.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더.
<laughs>
진짜 파랑구슬 먹으면 뭐가 돼요?
네?
응?
파란 구슬 먹으면 전격이랑 침수
결국
오, 엠브이피 먹었다.
아, 또 무비잖아.
스택이, 침수 스택이 쌓여요.
강해지고 있어.
초기화 돼요?
그 스택이 네 개면은 구슬 네 개 먹으면 되고,
설마
아.
이게 바로 교감새.
아르카디아가.
하나당 하나씩 줄어들어.
본체가 L, 본체 엘시디가 아니라 비번형이래. <laughs>
<laughs>